상생이라는 거를 같이 하고 싶다면 내 희생이 먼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가온 집수리 아카데미.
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표님 오늘은 현장 안 가시고 여기서 뭐 하시나요?
지금 한번 건물 비춰봐요. 이쁘죠? 많은 분들이 좀 알 수도 있고 또 교육하는데 어려운 부분들 추가적으로 좀 이제 확장 아닌 확장? 이라고 좀 생각하는 공간에 와서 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확장하시는데 어떤 목적으로 하시는 건가요?
두 가지 측면이죠. 저희를 알리고자 하는 홍보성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, 또 교육생분들이 또 저희와 상생하시는 분들이 좀 궁금하거나 또 마케팅적인 부분에서 좀 확답을 듣고 싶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여기서 들을 수 있게 저희가 좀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.
인테리어 안 맡기고 직접 하실 수 있는 건 아는데 시간이 되시나요?
안 되죠. 지금 어제도 여섯 개 뛰고 와가지고 지금 힘들어 죽겠어요. <laughs>
직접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뭔가요?
어, 뭐가 됐든 간에 할 수 있는 걸 남의 손에 빌리는 것보다 제가 직접 하면서 또 제가 꾸민 공간에서 어, 저희 직원들이 더 활동하는 게 기분이 좋지 않을까, 이런 생각 때문에 저는 합니다.
이렇게 확장을 하신 걸 보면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좀 생기신 건가요?
아니요. 금전적인 여유가 있어서 한다기보다는 제가 번 만큼 베풀어야 된다고 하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, 뭐 아시다시피 제가 뭐 금팔찌나 금목걸이, 비싼 외제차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누구한테 전 이해가 안 돼서
어, 어떤 게요?
현장을 하는데 지금 제 모습 봐요. 이게 맞는 모습 아닐까요? 근데 뭐 금팔찌에 금목걸이에 맨날 돈돈거리는 분들이 정말로 나를 믿고 오시는 분들한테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좀 더 나은 환경과 또 좀 더 나은 교육 체계에 대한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저는 움직인다고 생각을 합니다.
요즘 컨설팅 문의가 오면은 다들 좋다고들 하시는 게 크루 그리고 상생이라고들 많이 얘기하시는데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상생은 무엇인가요?
모르겠어요. 뭐 다른 요즘에 영상 보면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상생의 구조를 누군가는 어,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하는 것 같아요. 같이 어울리고 같이 일한다고만 상생일까?
좀 그렇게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요즘 영상 보면. 우선 제가 생각하는 상생은 절대로 쉽게 접근하지 못할 거예요. 어떤 누구도. 왜냐면 옆에서 지켜봐서 아시잖아요. 어떤 누군가한테 상생이라는 거를 같이 하고 싶다면 내 희생이 먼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헌신과 희생. 근데 사람 심리는 그렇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상생의 구조를 체결하는 것 자체가, 이어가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습니다. 또한 그 모습 자체를 보는 것 또한 옆에서 바라보고 옆에서 따라하는 것 자체 역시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말로만 하는 상생과 실질적으로 하는 상생은 정말로 하늘과 땅 차이인데, 저희 가온이 상생이라는 전제 조건 아래에서 또 같이 갈 수 있는 전제 조건 아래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거 딱 하나, 어떤 누구도 본인의 이득을 앞에 두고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, 그거 하나로만 저희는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
그러면 컨설팅 문의가 올 경우 가온은 이런 분들은 받지 않는다라는 게 있을까요?
네, 저만의 기준점이 있어요. 뭐 저희한테 컨설팅을 받으시는 분들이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어, 제가 판단하는 기준은 소위 말해서 눈에서 전부 다 나옵니다. 그리고 외관에서 전부 다 나와요. 어, 그 사람이 어떻게 이제 경험을 했고 또 앞으로 더 저보다 나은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. 다만 어, 말끝마다 돈 얘기만 하시는 분, 또 시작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고 착각하시는 분, 또 그 착각 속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게 현혹되시는 분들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떤 누구나 저 역시도 여기 오셔서 그 다음 달에 몇천만 원 벌게 해드릴 수 있어요. 제가 말씀드리듯 타인의 도움도 필요하겠지만 본인의 능력치를 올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저의 교육적인 시스템입니다. 교육의 조건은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. 첫 번째는 자율학습형이 있고, 그리고 때로는 어, 주도적인 암기를 하면서 또 누군가한테 끌려나가는 주입식의 교육이 존재합니다. 그 때에 맞춰서 어떻게 진행하고 어떻게 또 적용하느냐가 저는 교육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한 가지 방법으로만 교육을 할 수 없다는 게 제가 알고 있는 교육 가치관이고 교육 철학이에요.
컨설팅 문의간 나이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음, 상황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. 상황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의 육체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지, 또 혹은 얼마만큼의 의지가 있고 열정이 있으신지, 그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상생할 수 있는 거, 저보다 연배가 많으신 분들은 자연히 자연스럽게 저보다 체력이 안 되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제가 더 체력이 좋은데 그분들보다 더 움직이는 게 정상적인 거고, 그분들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옆에서 보좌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제가 기술이 좋다고 좀 더 남들보다 잘한다고 그런 게 앞서면 안 되죠. 그래서 나이는 제 생각엔 가온한테는 크게 걸림돌이 되지 않는다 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.
컨설팅 받는 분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어떤 분들이 성향이 맞는 것 같아요? 집수리에?
난 없다고 생각해요. 뭐냐면 군대도 군대 체질이라는 얘기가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네. 근데 이 세상에 나한테 맞는 성향, 맞는 직업 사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 삶을 대하는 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군대도 군에 나한테 맞는 체질로 변해가는 거고, 또 군에 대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한 성향을 맞춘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맞춰질 수밖에 없고, 모든 직종 다 내 성향에 맞는 직업을 찾는 것보다 그 하고 있는 업종을 결국에 내 성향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다들 장단점이 있어요. 뭐 영업직에 계시던 분들 혹은 군에 계셨던 분들, 여러 가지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 다 다르잖아요. 다른 업종에 계셨는데 그러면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잘못되고 이와 같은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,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상에서는 죄송하지만 아직까지 그와 같은 데이터는 없어요. 누가 못한다? 누가 잘한다? 그것보다 각자의 장점만을 살려서 할 수 있는 컨설팅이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는 제가 갖고 있진 않아요.
대표님, 그러면은 여태까지 집수리 컨설팅을 해주시면서 많은 분들을 보셔왔잖아요. 어, 집수리 분야에 이런 성향이 더 맞는 것 같다, 이런 분이 계신가요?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성향에 맞는 직종보다 그 직종에 내 성향을 맞추는 게 더 빠르고 더 재밌고 더 희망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결과론적으로는 누군가 각자의 삶을 살고 문화 속에서 내가 어떤 삶에 대하냐, 그 태도에 따라서 모든 게 갈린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저 역시도 이 집수리 시장뿐만 아니라 다른 업종에 있어도, 다른 업을 하더라도 저는 삶에 대한 태도를 거기에 접목을 시킬 것 같아요. 쉽게 말씀드리면 손흥민, 뭐 유명한 사람들, 김연아 이런 분들이 축구를 해서 성공했을까요? 피겨를 해서 성공했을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. 어디에 내놔도 성공할 수밖에 없는 뒤에서 노력하는 그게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옛말에 그 말 있잖아요. 제일 잘하는 사람이 제일 많이 연습하고 있다. 천부적인 재능, 뭐 이런 분들, 뭐 영업적인 능력 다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론적으로는 그런 분들이 뒤에서 제일 많이 노력하고 제일 많이 연습하고 계신다. 오타니가 그 얘기를 했어요.
하루에도 천 번, 지금도 천 번 이상의 야구 배트를 흔든다고. 그 최고 정점에 있는 사람이, 네, 손흥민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맞는 성향에 있다 없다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세요.
대표님, 일요일날 에프씨 칠한 걸로 알고 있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하셨는데 왜 이렇게 빨리 하시는 거예요?
네. 빨리 하는 게 아니고 빨리 돼요. <laughs> 하다 보면 아, 요즘에 막 이런저런 영상을 보다가 많은 부분들이 느껴지는 게 있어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만드는 걸 속도를 좀 내고 있어요.
어, 어떤 것을 느끼고 계신 거죠?
이 집수리 시장이 인테리어도 뭐 접목한다 뭐 이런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, 몇 분이. 근데 그런 것들은 정말로 기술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얘기들이고, 아직 하지도 못하고 그냥 흉내만 내는 사람들이 집수리 시장에서 나는 자신이 있다, 어, 막 그런 것처럼 얘기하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난 그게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, 네, 이렇게 진짜 하는 거를 보여드려야겠다 생각해서 하게 됐습니다.
어, 그럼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집수리의 영역은 어느 범위까지 되는 것 같아요?
완전 다른 범위예요. 인테리어 범위가 아니고 건축 범위도, 범위도 아니고 그 아래에 있는 범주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어, 남들이 집에서 손대지 않고 또 그렇다고 비싼 돈을 들여서 또 그거를 하고자 하시는 금전적인 부분들이 좀 부담되실 때, 그럴 때 이제 집수리와 저희가 하고 있는 집박수리를 좀 이제 권장을 드리죠.
다음 달 아니면 요번 달 말에 경북 지역으로 내려가신다고 들었어요.
네.
경북 지역으로 내려가신 이유가 뭔가요?
아, 그것도 영상에 많이 보다가 제가 좀 현혹되지 말라고, 예, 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말만 하는 것 같아서 좀 실천으로 보여드리려고 좀 내려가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다들 말만 하잖아요. 네, 그렇다 본인들이 거기 내려가서 직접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, 네, 저희 역시도 뭐 남부지방에 많은 분들이 지금 계시지만 그분들이 오더는 많습니다. 네, 너무 많아서 넘쳐나서 다 못 칠 정도로 많은데, 그런 분들한테 좀 앞에서 조금 더 귀감이 되고 좀 더 노력하는 모습, 네, 회사 대표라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앉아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좀 더 발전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려고 좀 결심하게 됐어요.
그 남부지방 계시는 분들을 잘 알고 계시다, 오더도 많다 하셨는데 굳이 내려가신 이유가 뭔가요?
지금 서울, 경기 북부, 남부까지는 제가 없어도 잘 돌아가는 시스템적인 구조를 만들어 놨기 때문입니다. 저는 조직세에 대한 생활을 오래 했고 또 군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없을 때 어, 조금이나마 흔들림이 있고 또 조금이나마 잘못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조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뭐 제가 없어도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좀 그렇게 내려가야 되겠다 마음 모은 거고, 어떻게 보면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. 네, 제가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제가 가만히 있으면 그것 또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안 좋아하면 안 되죠. 어떤 일이든 간에. 경상도 쪽으로 또 남부지방으로 내려가고 더 열심히 하려고 하는 이유는 그분들 역시도 지금 잘하고 계시지만, 예, 잘한다고 해서 그 자리에 계속 머물지 않게끔 앞에서 제가 지도를 해주고자 이렇게 내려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
어, 그러면 구체적으로 내려와서 어떤 것을 도움을 주시려고 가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이 시장에 대한 시야성을 확장시키고 또 아직 미비한 저한테 다 배우지 못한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더 기술적인 측면들을 알려드리고 또 그로 인해서 그분들이 어, 고객을 더 대응하는 방법들이나 또 그런 부분들을 바로 옆에서 더 직관적으로 보면서 이제 지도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
어, 대표님은 그러면 상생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은 서울 경기권뿐만 아니라 보여주시는 거네요.
네, 제가 매번 말씀드렸지만 입 밖으로 꺼낸 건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. 그렇게 하려고 최선을 다해요. 시기랑 상황적인 부분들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지만 결국엔 제가 입 밖으로 내뱉은 상생이라는 구조는 무조건 제 철학으로, 철칙으로 삼고 가고 있습니다.
전라도나 강원도 쪽도 가시나요?
네, 우선 계획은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몸이 하나인데 괜찮으신가요?
해야죠. 네, 충분히 할 수 있고 세상에 안 되는 일은 없어요. 다 됩니다. 다 되는데 그거를 지금 당장 내가 좀 더 편하고자 하면 못하는 거고, 지금 더 열심히 하면은 더 다, 나은 삶을 살 수 있고 당장 일 년 뒤에, 이 년 뒤에, 삼 년 뒤에 모습이 만들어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서 감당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. 충분히. 새로운 도전 가온이 함께합니다.